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중구 공평동 중앙로역 인근에 있는 모던하우스 원룸이고요. 오백에 사십으로 나와 있는 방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이렇게 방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쪽 현관 쪽에 부엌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레인지 그리고 드럼 세탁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현관 쪽에 신발장 있고요. 방에 들어가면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에 난방은 저기 전기 난방이며 관리비에 다 포함되고요. 에어컨, 티비, 선반, 냉장고 있고 이쪽에 창이 하나 나 있고요. 이쪽에 화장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이쪽에 있는 문은 옷장, 빌트인 옷장 되겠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